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칠십이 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금자 위원입니다. 군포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팔 조 제이 항에 따라 위원회 진행에 앞서 위원장 선임의 건을 처리하기 위해 잠시 본인이 진행하게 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위원장을 선임하고 새로 선임된 위원장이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위원장 선임은 군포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팔 조 제일 항에 의하여 위원회에서 호선하도록 되어 있는 바 위원님들께서 사전에 합의하여 주신 대로 이우천 위원을 위원장으로 선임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이우천 위원이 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 일정은 새로 선임된 위원장께서 진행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우천 의원입니다. 본 위원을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해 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리며 위원 여러분들과 함께 행정사무감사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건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간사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간사 선임 또한 위원 여러분께서 사전 합의하여 주신 대로 이은미 위원을 선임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이은미 위원이 간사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은미 위원님 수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안을 상정합니다. 전문위원 나오셔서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잠시 정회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면 잠시 정회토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전문위원 나오셔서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이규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안에 대해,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계획안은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 같은 법 시행령 제사십일 조 및 군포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시행정의 전반적인 실태와 현안을 감사하여 잘못된 부분과 비효율적인 업무 등을 시정 요구함으로써 행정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확보하고 시정의 올바른 평가와 방향을 제시하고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팔 일간 실시합니다. 감사 대상 기관은 같은 조례 제육 조에 따라 본청 전체 실과와 사업소, 군포 일, 이 대화 성북복지센터, 동행, 동행정복지센터, 군포시의회 의회사무과, 군포도시공사, 군포문화재단, 군포산업진흥원, 군포시 청소년재단입니다. 감사반은 위원장과 간사를 포함하여 팔 인의 위원으로 구성하고 감사 계획안 일정에 따라 기관별로 감사가 진행되며 감사는 특별위원회 회의실에서 하고 필요에 따라 현장 감사를, 감사를 실시, 실시할 수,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감사 요령과 진행 순서는 먼저 감사 대상의 운영 전반에 대한 현황보고를 청취하고 감사 질의, 의견 진술, 자료 제출 요구, 현장 확인 등의 방법으로 실시합니다. 감사와 관련하여 증인, 참고인 등의 출석을 요구할 수 있으며 증인 등의 출석 요구는 감사 대상 기관의 실과 국 소장 등으로 출석 요구일 삼 일 전에 요구서를 전달하도록 하였습니다. 선서는 증인만이 만이 대상이 되며 위원장은 증인 선서 전에 그 취지와 이증의 경우 처벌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였습니다. 끝으로 감사 종료 후에는 일반 사항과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 건의사항, 감사 결과에 대한 처리 의견, 기타 특-, 특기사항을 포함한 감사 결과 보고서를 시의회 의장에게 제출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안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본건에 대해서는 사전에 위원님들께서 합의하신 사항으로 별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토론을 생략하고 원안대로 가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제일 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칠십이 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